지금 의원님이 주도해서 검사 네 명에 대한 탄핵소추를 추진하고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순례하시면서 그 추진하는 게 병행이 가능하세요?
아, 사실은 순례하기 이전에, 어, 이전부터 준비를 해서 이게 서명을 받고 있었거든요.
음. 서명 언제부터 받기 시작하셨어요?
서명은 유월 초부터 이제 개별적으로 받기 시작했어요.
혹시 지금까지 몇 명이나 서명했어요?
지금 이제 집계한 거로는 한 육십 분이 좀 넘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다 민주당 소속입니까?
그러니까 현재는 그렇죠. 예.
음, 음.
예, 그런데 이제, 어, 뭐, 무소속이나 아니면 야당 의원들에게도, 어, 받을 계획을 다 갖고는 있거든요.
네. 그 지금 탄핵소추안을 발의하려면 국회 삼분의 일의 어떤 서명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백 명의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채울 수 있다고 자신하세요?
아, 저는 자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제가 이제 순례길에 오르기 전에 다 마무리를 지으려고 했는데, 아, 그게 조금 늦어지긴 했지만요.
예, 예, 예. 음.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동료 의원들과 같이 설득하고 서명 받는 작업들을 나눠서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최근에 언론 보도 때문인지 몰라도 의원들이 지금 관심을 굉장히 또 많이 갖기 시작했어요.
아, 아. 그래요? 근데 지금 보도만 보면 당 지도부는 좀 거리를 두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던데 이거는 그 현실을 왜곡한 보도입니까?
네, 그래서 네.
현실을 반영한 보도입니까?
그거는 사실 당 지도부의 생각은 저는 아직 모르겠고요.
네.
당 지도부와 소통하고 진행하는 게 아니라, 아, 의원들이 그냥 개별적으로 저를 포함한 동료 의원 몇 명이 개별적으로 진행하는 거라 당 지도부의 생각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음. 네.
다만 저의 계획은, 어, 어느 정도 수, 어느 정도 이상의 의원들의 서명과 동의가 이루어지면 당 지도부와 혹은 원내대표와 당론 채택을 좀 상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예. 음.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 뭐 어떻게 백 명 채워서 그 발의는 한다 하더라도 국회에서 통과를 시키려면 과반을 그러니까 달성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당론으로 채택이 되지 않으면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습니까?
꼭 어렵다고 보기는 어려운데 예전에 검사, 아니, 그 판사 탄핵을 했을 때도 당론으로 채택하지는 않았거든요.
예. 네.
그런데도 저희가 가결을 시켰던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백 명 정도의 동의를 얻는다라고 하면 이미 의원들의 상당수는 사실상 찬성 쪽으로 기울었기 때문에 본회의 표결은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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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어, 누구는 찬, 누구는 서명에 동의했고 누구는 동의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또 그게 당내에 불필요한 또 갈등의 소지가 될지 않을까 싶어서 아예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당론으로 발의해서 아니면 적어도 혹은 사실상 당론 정도로 발의를 해서 정리를 하는 게 뜻을 하나로 모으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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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제 저희가 조응천 의원하고 인터뷰에서 이 질문을 드렸더니 조응천 의원 같은 경우는 취지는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싶지만 그게 과연 지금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다, 당에.
네. 네.
그리고 현실적으로 실현되겠느냐.
네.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 판사 탄핵소추 같은 경우도 각하 처리됐다.
네.
이 점을 강조하던데 어떤 말씀 주시겠습니까?
어, 조응천 의원께서 어떤 취지로 그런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런 논의를 할 때 항상 지금은 아니다, 원론적으로는 동의하지만 지금은 아니다라는 답변을 늘 일관되게 하셔서 도대체 언제 가능하다는 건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음. 네.
그분의 생각은. 아무튼 그런데 이제 판사 탄핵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그 판사가 그 임기가 그 완료돼서 재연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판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각하를 한 겁니다.
음, 현직 판사가 아니기 때문에.
예, 현직 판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각하가 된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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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직 판사였으면은 저는 충분히 인용됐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지금 검사들은 지금 다 현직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가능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어, 이게 뭐 우리 당에 도움이 되냐 안 되냐를 저는 뭐 정치인이라면 고려할 수도 있겠지만, 네, 이게 지금 저는 정치인의 올바른 자세인지 국회의원으로서의 올바른 자세인지는 좀 의문입니다.
예. 음.
그 검사란, 검사 탄핵 제도는 검사 징계법상 검사한테는 면직까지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검사가 아무리 나쁜 잘못을 해도 파면을 못 시켜요.
아, 그런가요? 음, 음, 음.
네, 면직만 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파면시킬 수 있는 유일한 제도가 탄핵 제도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검사한테 징계를 주는 제도인 거지 뭐 엄청난 제도가 아닌 거죠.
<clears throat> 음. 음.
그래서 검사한테 징계를 좀 중한 징계를 주자라고 하는 것이고, 검사가 그동안 수많은 잘못들을 했지만 아무도 파면당하지 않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일벌백계 해야 된다.
음.
검사도 잘못하면 탄핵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명확하게 보여줘야 검사가 진짜 국민을 위해서 어, 검찰권을 행사하지 않겠느냐, 이런 차원에서 필요한 것이고 옳은 일인 것입니다.
음. 음. 음.
한편 지금 검찰개혁에 대한 요구나 이런 것들은 여전히 국민들한테 굉장히 높은데, 이것은 검찰이 지금 헌정 질서를 왜곡시키고 있는 모습 때문이거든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국회의원으로서는 헌정 질서를 회복시킬 헌법상 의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국회의원으로서 이런 의무를 이행한다는 관점에서 접근해야지, 이게 우리 당에 도움이 되냐 안 되냐로 접근하는 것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은 접근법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이거는 그냥 해석인데요. 조응천 의원이 그렇게 이제 말한 게 아니라 그 일반적 해석은 이재명 대표가 불체포 특권 포기를 지금 선언한 마당에 검사 탄핵을 실시하면 이중적이라는 비판을 받지 않겠느냐, 당이.
네. 네네.
아마 이런 문제의식을 깔고 있는 게 아닌가 추정을 해볼 수 있는데 이런 시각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네네. 글쎄요, 저는 일단 시기상으로 그 지적이 맞지 않다고 생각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당대표가 불체포 특권을 어, 국회에서 얘기하기 한참 전에 이미 진행을 하고 있었던 것이고, 예, 서명을 받고 이미 다 진행을 하고 있었던 것이라 시기상 맞지 않습니다.
음. 아, 예, 그때부터 서명 받고 있었다. 음, 음, 음.
한편으로 그 이재명 당대표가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면서 그 수사 뭐 받, 받겠다라고 지금 선언한 것과 잘못한 검사에 대해서 어, 징계를 하겠다라는 것은 또 다른 문제거든요.
음, 음.
게다가 징계 대상의 검사들은 이재명 대표 수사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 연결 짓는 것 자체가 무리다. 음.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이, 지금 그러니까 그 드리는 질문은 조응천 의원과는 아무 상관이 없고요.
네.
그 저가 그 또 별도 차원에서 왜 지금이냐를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 게 탄핵 소추 대상으로 지금 지목한 검사 네 명이 한 명은 유우성 간첩 조작 사건 그러니까 보복 기소를 한 검사고 세 명은 김봉현 그러니까 스타모빌리티 회장으로부터 술 접대 받았다는 검사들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 두 건 모두 문제가 됐던 게 꽤 좀 지난 얘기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왜 지금 탄핵 소추를 추진하느냐라는 질문은 성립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네, 거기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려보면요.
음.
일단 보복 기소와 관련해서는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대법원 확정 판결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먼저 탄핵을 주장해 왔는데 당내 공감대 형성하는 과정에 좀 시간이 걸렸다는 게 하나 있고요.
참고로 의원님이 유우성 씨 변호를 맡았었었죠, 과거에.
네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뭐 이 사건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긴 하죠.
음, 음, 음.
한편 그 왜 지금이냐와 관련해서는 최근에 공수처에서 그 보복 기소한 검사에 대해서 무혐의 처분을 했어요.
음. 예. 어, 그랬나요? 음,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형사적인 처벌을 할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국회에서 그러면 이 사람 징계도 안 받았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럼 국회에서 그러면 징계를 해야 된다.
음.
라는 논리 때문에 지금이 그 시기가 맞는 것입니다.
예.
예, 또 한편으로 그 라임에서 술접대 받았던 검사들 보면은 세 명 중에 두 명은 아예 이제 구십구만 원 세트라는 그런 뭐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불기소를 했고 한 명은 기소했는데 얼마 전에 일 심에서 무죄가 나왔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예. 음, 음.
그것도 법원에서 백만 원 밑으로 금액을 다시 계산해서 떨어뜨렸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근데 이 세 명 역시 국민적 분노가 굉장히 높고 공감대가 형성됐지만 아직 아무도 징계를 받고 있지 않아요.
음. 음.
그렇다고 하면 국회가 이런 사람들도 나서서 징계를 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 거꾸로 탄핵 그 사유는 헌법이나 법률 위반인 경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의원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한 검사는 공수처에서 무혐의 결정받고 다른 검사들은 무죄 받았으면 법률적 판단이 내려진 거 아니냐, 법률 위반이 아니라고 이렇게 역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네.
일단 유우성 사건은 무혐의 된 게 공소시효가 지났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이에요.
공소시효 때문에.
예, 그리고 보복 기소는 그 검찰권을 남용해서 기소한 위법한 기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건 대법원 확정 판결에 따라서 위법한 기소다라는 게 명확하게 인정이 됐습니다.
음. 예. 아하.
그러니까 위법이라는 게 대법원 확정 판결에 의해서 인정됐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나 명백하게 확인이 된 것이죠.
음. 탄핵에는 시효가 없다 이것이, 그러니까 이 얘기가 되는 거야?
네, 맞습니다.
예. 음.
그리고 라임 사건 같은 경우에는 뭐 백만 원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김영란법, 소위 김영란법 위반으로 어, 백만 원 이상만 기소를 한 것인데 저는 이 사건이 애초에 그 뇌물 사건으로 접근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관점이 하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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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하나는 백만 원 이하라고 하더라도요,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접대를 받았으면 소속 그 기관장한테 신고를 해야 됩니다. 법률상.
예, 예.
예, 신고하지 않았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김영란법 여전히 위반이고, 또 하나는 국가공무원법의 품위유지 의무나 이런 것들을 위반했거든요.
음. 네네.
예, 하루에 백만 원 정도 술 접대면 엄청난 고액입니다.
음.
예, 그리고 누구보다도 법 집행에 있어서 공정해야 되고 공정해 보여야 하는 검사들이 이렇게 사건 관계자로부터 하루에 백만 원 가까운 술 접대를 받았다라는 것, 그거 자체로 고위공직자, 특히 검사로서 사건을 다루는 검사로서의 어, 품위를 위반한 것이라고 봐서 이건 국가공무원법 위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음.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의원님이 가늠하시기에 지금 서명 다 받아서 탄핵소추안 발의가 언제쯤 될 거라고 전망을 하세요?
어, 저는 뭐 다음 주 정도는 마무리 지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요.